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지난밤 잘 주무셨습니까? 예, 아침에 깜짝 놀라서 일어나셨죠? 예, 예, 제가 그랬거든요. 예, 예, 아무리 긴장하고 또 잠을 자도 정해진 시간은 우리에게 거룩한 부담감을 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벽을 허락하신 것을 인해 감사드립니다. 오늘 특별히 새벽 아침에 우리 조정달 장로님 함께 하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먼 미국으로부터 오셔서 이렇게 처음 함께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우리 또 여혜자 집사님이 저렇게 앉아 계신데 너무 감사합니다. 매일매일의 경험에서는 우리가 함께하지 못할 때 있지만 이런 새벽 제단을 통해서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은 대단한 기쁨이고 또 즐거움이라는 것입니다. 이름을 다 불러드리고 싶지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이 새벽에 왜 염려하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저명한 영국의 설교가인 조지 뮬러는 염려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염려의 시작은 믿음의 끝이고 믿음의 시작은 염려의 끝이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염려의 시작은 믿음의 끝이고 믿음의 시작은 염려의 끝이다. 이 말은 하나의 제로섬 게임처럼 한쪽의 공간이 차게 되면 다른 한쪽 공간은 줄어드는 그 원리와 똑같습니다. 모래시계의 공간을 한쪽으로 올리면 한쪽의 공간이 줄어드는 것처럼 믿음으로 채우느냐 혹은 염려가 지배하느냐의 문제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믿음과 절대 친해질 수 없는 단어가 있는데 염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염려라는 말 속에는 불신과 불만, 또 현실에 대한 불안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과 선택에서 염려는 뭐로 표현을 할까? 새벽에 잠깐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염려는 덩치가 큰 공포와는 조금 달라요. 염려는 작은 틈새로 들어오는 작은 빛과 같은 거예요. 그리고 아무리 꼭꼭 막았다고 해도 완전히 막을 수 없는 미세한 먼지와 같은 게 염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냐면 사단은 우리의 그 작은 틈새를 어떻게 들어오느냐면 하나님 믿습니다 찬양하고 기도하고 노래하고 말씀을 보는 순간에도 아주 미세한 작은 파장과 같이 우리에게 염려라는 아주 작은 먼지를 톡 뿌려주고 간다는 사실이죠. 그렇게 작은 먼지처럼 들어와서 우리가 가진 믿음을 아주 작고 미미한 부분에서부터 우리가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작은 미미함이지만 결국은 그것이 뿌리를 내리고 자라서 우리의 주인 노릇을 하는 것이 염려라는 겁니다. 처음에는 염려가 계획이나 검토 같은 치밀한 조심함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속으면 안 됩니다. 대부분의 염려는 그런 단어 속에 자신의 진짜 모습을 감춘 채, 그리고 자신의 이기심의 동기를 감춘 채 우리 마음속에 불신과 두려움이라는 씨앗을 조용히 파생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염려를 완전히 털어버리고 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살아가면서 내가 사는 것 자체가 먼지를 끼고 사는 것과 같으니까요. 그러나 우리가 염려를 쫓아버릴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입니다. 거꾸로 말하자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을 때 염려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두 성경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여기 보면 염려하지 말라는 구절이 나오죠. 삼십일 절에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 헬라어 원역에서 이 염려하지 말라는 말은 어떤 의미냐면 염려를 멈추라는 말입니다. 참 의미가 새롭죠. 그러니까 완전히 우리가 무균 상태에서 살아갈 수는 없잖아요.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데 어떻게 염려 없이 살아가겠습니까? 살아가다 보면 때가 묻고 우리 삶의 모든 여정 속에서 염려는 우리 속에 파고드는데요. 그런데 우리의 속에서 염려가 자라려고 할 때 그 염려를 멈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 본문을 잠깐 다시 보시면 삼십일 절에서는 뭐냐면은 의미가 조금 다른데 그 염려를 시작하지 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염려하고 있다면 염려를 멈춰라. 그리고 아직 염려하고 있지 않다면 아예 시작하지도 말아라 하는 겁니다. 서신에 있는 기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대 자신을 예수님의 손에 의탁하라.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실 것을 잊어버리고 계신 것처럼 생각지 말라. 예수님께서는 살아계시며 너를 떠나지 않으실 것이다. 주님께서 너의 참모와 후원자가 되시며 너의 전위와 후위가 되시기를 기원한다. 아이가 엄마가 오기 전까지 정말 마음속에 두렵잖아요.
왜냐하면 분명히 엄마가 온다는 사실은 알지만 엄마가 오지 않는 그 단순한 두려움이 그를 지배할 때, 근데 자기의 시야 속에 저 멀리에서 엄마의 흔적이 보이기 시작하면 희한하게도 이 검정색 바탕화면이 하얗게 변하는 것처럼 아이의 마음속에 금방까지 자리했던 그 두려움과 염려가 싹 사라지면서 아이의 얼굴을 뭐로 바꾸느냐 하면 스마일로 바꾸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죠. 다니엘이 만약에 다니엘 일 장 팔 절에 있는 것처럼 뜻을 세우지 않고 염려했다면 상상이 가십니까? 다니엘의 역사는 절대로 기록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장과 삼 장과 육 장과 칠 장과 십이 장에 이르는 그 역사는 다니엘에 의해서 절대로 기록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니엘의 친구들이 걱정하고 염려했다면 두라 평지에서 절대로 죽음을 불사한 행동을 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 내면 속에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는 절대로 염려에 치지 않는 삶을 살게 될 겁니다. 염려에 사로잡힐 때 두려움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커진 두려움은 믿음을 단번에 제압하는 골리앗 같은 덩치와 힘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염려는 믿음의 가장 큰 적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대쟁터의 역사 속에서 루터의 이야기를 제가 며칠 전에 읽다가 참 재미있는 걸 발견을 했어요. 의회 앞에 처음 서게 되었을 때 루터는 담대함으로 나갔을까요? 두려움으로 갔을까요? 두려움으로 갔어요. 여러분, 그 강력한 어떤 믿음의 표시를 발현했던 루터도 두려움으로 갔던 거예요. 그런데 그를 지켜주었던 것은 그의 귀에 다 대고 얘기하는 믿음의 백성들의 그 믿음의 구호였습니다. 오늘 그 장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의회 앞에 선 루터. 이처럼 유력하고 유명한 의회 앞에 서게 되자 비천한 계급의 출신인 개혁자는 두려워하고 당황하는 듯이 보였다. 몇 사람의 영주들은 그의 태도를 보고 가까이 와서 몸은 죽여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라고 속삭였다. 또 다른 사람들은 나를 인하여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저희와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무슨 말을 할 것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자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니라고 말하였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의 말씀은 세상의 위대한 사람들을 통하여 시련 중에 있는 그분의 종을 격려하였다. 했습니다.
아무리 강력한 믿음을 가졌노라고 하는 루터, 비텐베르크 성당에다가 구십오 개조의 반박문을 펼쳐놓을 때 죽으면 죽으리라고 나아갔던 루터 역시도 그 대중과 귀족들 앞에 서게 될 때 떨림으로 나아간 거예요. 그 떨림은 두려움이 되고 두려움은 그를 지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또 다른 천사의 음성들이 그의 옆을 지나가면서 제국과 제독과 귀족들과 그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그의 귀에다 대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그것은 천사의 음성이고 하나님의 음성이었던 것입니다. 저명한 설교가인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 의식 속에 깊게 파고드는 염려들은 내 안에서 하나님을 내어 쫓는다. 하나님과의 동행을 방해하는 것은 큰 사건이 아니라 작은 염려일 때가 많다. 공감하십니까? 우리가 길을 걸어갈 때 돌에 걸려 넘어집니다. 큰 바위에 걸려 넘어집니까? 아니요. 우리가 신경도 쓰지 않는 작은 돌에 걸려 넘어집니다. 혹은 그 작은 돌을 무시했을 때 넘어지는 것이죠. 우리 눈에도 보이지 않는 그 작은 것이 우리를 넘어뜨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 삶에서 원대한 믿음, 큰 프로젝트, 어떤 일들, 위대한 어떤 설교가의 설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신앙의 옳고 바른 면들이 하나님을 올바르게 바라보고 내 삶 속의 주인이 예수님이라는 사실, 그리고 내가 눈을 떴을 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그 기도의 자세와 나에게 어떤 환경들이 주어졌을 때 하나님을 굳건하게 붙들 수 있는 그 작은 믿음의 촛불들이 우리를 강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염려를 포장하지 마십시오. 걱정과 관심과 철저한 계획이라는 말로 포장하지 마십시오. 실제로 그것과 염려는 다릅니다. 불신이죠. 걱정하고 생각하고 아껴준다는 것과 부정적인 생각에 빠지는 것을 혼돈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합니다. 내가 염려해서 하는 말인데, 내가 참 계획을 해서 하는 말인데 그거 잘못된 거야. 여러분, 우리의 생각과 판단 속에 맹목적이라는 말도 아주 위험한 말이지만은 하나님의 계획과 선하신 일들에 대하여 인간적인 생각과 판단과 아주 치졸하고 작은 생각으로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들을 앞서 나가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자신의 부정적인 생각을 잘 포장해서 말합니다. 잘못된 겁니다. 조금이라도 그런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톨스토이의 권면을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마음이 괴로운 상태에 있을 때에는 신을 제외하고는 아무에게도 그것을 말하거나 하소연하지 말라. 아멘입니까? 여러분, 동료 집사님에게 혹은 다른 분들에게 백 번 얘기해봐야 그분에게 해결이 안 됩니다.
나의 이 지고 가는 무거운 짐을 해결하실 수 있는 유일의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근데 사람들은 그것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에게 가기보다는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 누군가에게 물으려고 하는 겁니다. 침묵을 지키고 꾹 참아내는 것이 필요하다. 근데 그 뒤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고뇌는 다른 사람에게로 옮겨가서 그 사람을 괴롭힐 것이다. 그리고 당신 자신 속에서 그 고뇌는 다 타버리고 말 것이다. 우리의 마음속에 괴로움과 염려가 있을 때에 하나님 이외에 그 누구와도 상의하지 말라고 톨스토이는 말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온갖 근심 걱정을 송두리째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여러분들을 돌보십니다. 근심과 염려를 남겨두지 말라는 겁니다. 요만큼은 제가 할게요 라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모두 다 그건 하나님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을 부정적으로만 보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의 역사에서 얼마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행동과 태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서운하게 했고 그들의 잘못된 삶을 살았는지 모릅니다. 다시 한 목사님의 글을 읽습니다. 염려가 있다는 것은 내 뜻대로 할 수 없는 뭔가가 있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실제로 염려가 생기는 이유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인격적으로 불편하기 때문이다. 참, 이 목사님이 염려가 많았던 목사님 같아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정말 고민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저 단순한 어떤 문학가의 글로는 이런 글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생긴 불편한 관계, 그것이 염려를 일으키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 불편함은 없으십니까? 살면서 참 지지리도 걱정이나 염려를 많이 하며 삽니다. 참 희한한 건 염려하는 순간 하나님 생각이 하나도 안 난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떠올리면 근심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탕자의 이야기 기억나십니까? 탕자가 쥐엄나무 열매를 먹으면서 눈물의 밥을 먹고 그 다음에 돼지똥 냄새나는 그 곳간에서 잠을 자고 있을 때 떠오르는 아버지의 얼굴을 생각하는 순간 그의 삶은 희망으로 바뀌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 근심하지 맙시다. 아니, 근심하지 않을 수는 없는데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 근심을 멈추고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내어 맡기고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경북 대구의 근교에 지산교회라고 장로교회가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 얘기인데요. 근데 그 교회가 아주 오래전에 이 교회 재정적으로 큰 몫을 담당하던 오부자라는 이 집이 있었습니다. 성이 오씨라서 오부자라고 지칭되는 것이 아니라 다섯 형제가 모두 교회에 다니는 집안인데 그 다섯 형제가 전부 다 잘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오부자라고. 근데 그 지산교회 재정의 거의 대부분을 이 오부자가 다 담당한 겁니다. 그런데 이 교회가 걱정이 없었는데 이 오부자가 다섯 형제가 사업상 이 지산을 떠나게 된 거예요. 그리고 또 먼 곳도 아니라 대구에 있는 곳으로 가게 된 겁니다. 오부자가 한꺼번에 이사를 하게 되자 지산교회 재직들은 엄청나게 당황하게 된 겁니다. 아무리 계산기를 두드려봐도 이 교회를 꾸려나갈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그래서 대구에 있는 큰 교회를 한번 찾아가서 손을 빌려봐야 되겠다. 여기 여러분 참 얼마나 참 부족한 믿음이 보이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대구의 유명한 선교사님 가운데, 장로교 선교사님 가운데 안두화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계신데, 이 선교사님이 큰 교회를 담당을 하고 있었어요. 이제 교인 재직들 대표들 몇 명이 그 선교사를 찾아간 겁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인간적인 작전을 하고 간 거예요. 우리 최대한 불쌍하게 보이자. 그래서 선교사님 앞에 딱 앉자마자 어떻게 하느냐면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작전한 대로 한숨만 푹 쉬는 겁니다. 그러자 선교사가 묻습니다. 아니, 왜들 그러십니까? 교회에 무슨 걱정되는 문제라도 생겼습니까? 그러자 이 사람들이 이때다 싶어서 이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목사님, 우리 교회 오부자가 글쎄 한꺼번에 이사를 갔지 뭡니까? 그러니 우리 교회가 유지가 되겠습니까? 우리가 걱정이 되어서 잠이 오지를 않습니다. 그러면서 서로 이구동성으로 참 하면서 자기들끼리 이렇게 분위기를 맞추어서 뭔가 기대를 하는 말을 하게 된 겁니다. 선교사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요? 참 큰 문제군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그 교회는 그것보다 더 큰 문제가 있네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자 이분들이, 아니 우리 교회에 어떤 더 큰 문제가 있습니까? 그러자 선교사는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요, 문제지요. 이것보다 더 큰 문제는 없습니다.
지산교회 여러분들은 하나님은 믿지 않고 그 오부자만 믿고 계셨으니 그게 어떻게 문제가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재직들은 그때 자기들이 평생 믿어왔던 믿음이 지푸라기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리고 그 선교사님의 그 권면에 너무나 너무나 부끄러움을 느끼고, 그런데 저는 여기에 제목을 붙이고 싶습니다. 그렇게 깨달았다면 거룩한 부끄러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무화과나무 잎으로 하나님 앞에 가려오는 것은 나쁜 거지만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타날 수 있는 것은 부끄러운 게 아니잖아요. 그 재직들이 돌아와서 회개운동을 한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전교인이 엎드렸어요. 그리고는 자기들의 불신앙을 회개하고 교회를 주님이 지켜주실 것을 믿고 기도했습니다. 그 후에 그 교회는 오부자가 떠난 이후에 더 큰 축복과 하나님 은혜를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증언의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사람들이 기도할 때는 물건이요, 물론이오니와 저희가 날마다의 저희의 일을 하러 갈 때나 밤에 자리에 누울 때나 아침에 일어날 때나 부자가 저희의 화려한 집에서 잔치를 먹을 때나 가난한 사람이 자기 자녀들을 변변치 못한 식상에 둘러 앉혔을 때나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을 낱낱이 돌보신다. 우리의 흘리는 눈물 중에서 하나님께서 주목하시지 않으시는 것은 하나도 없다. 또 우리의 웃는 웃음 가운데 그가 보시지 않는 것은 하나도 없다. 만일 우리가 이 사실을 완전히 믿었다고 하면 모든 쓸데없는 염려는 없어졌을 것이다. 그리고 우리의 생애는 지금처럼 실망으로 가득 차게 차지 않게 되었을 것이니 이는 많은 염려로 인하여 괴로워하시지도 않고 그 염려의 무게에 눌리시지도 않으시는 하나님의 손에 작은 일이나 큰 일이나 모든 것을 다 맡긴 까닭이다. 그리고 우리는 많은 사람이 맛보지 못한 심령의 안식을 누렸을 것이다. 오늘 우리에게 무엇이 부족하고 오늘 우리가 무엇을 잃어버렸으며 오늘 우리가 무엇에 대하여 착각하고 있고 오늘 우리가 무엇에 대하여 잘못 판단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는 한 우리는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염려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오늘 그 축복의 말씀이 오늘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오늘 우리를 이끌어 주신 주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생애 속에서 언제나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싹틀지도 모르는 그 작은 염려로부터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병원을 인도하시고 이 병원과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영광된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우리 조정달 장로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병원을 믿고 또 이, 이곳을 믿고 찾아오신 사랑하는 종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아들을 붙드시고 이끄셔서 남은 삶 생애가 하나님 보시기에 귀하고 아름다우며 정말 복과 은혜가 넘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 각자의 가정마다 하나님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주 안에서 아름다운 열매 맺기를 간절히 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